구독해주세요. 하트뽕. 자, 오늘은 혼스트럼프 FNF3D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.
오징어 게임을 하게 된 어메이징 디지털 서커스!
여긴 어디지? 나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?
안돼. 우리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는 거야?
이게 뭐냐고!
오징어 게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
우리가 왜 이걸 해야 하는 거야?
그 이유는 아이고, 그 이유는 나도 몰라. 게임이 시작되었어.
허허, 무서워.
조심 조심.
좋아, 한번 잡아볼까? 샤샥! 요 녀석들!
잠깐만, 난 날아갈 수 있잖아. 짜잔, 도착.
이건 반칙이라고!
그런 게 어딨냐? 결승선까지 무사히 오면 땡이라고.
반칙이라고!
어허, 어허, 절대 날 못 맞출걸.
그럼 바이러스를 퍼뜨려야 되겠군?
이럴 줄 알았다고.
으악, 끔찍해!
조심해라, 친구야. 오호, 또. 오렌지 괜찮아? 돌에 걸려서 미끄러진 것뿐이라고.
누가 걸렸을까? 저기 있다! 쟤네들 뭐 하는 거야?
또, 난 탈락이라고.
야야, 나 좀 내려주라고!
으악, 너무 무서워서 몸이 떨린다.
딱 걸렸어!
쿠션 나와라. 난 이제 안전하다구. 여기가 나의 궁전이거든. 우와!
이건 꿈일 거야.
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다고? 너의 등을 좀 빌려도 될까?
아니, 무슨 소리야?
내가 금방 보여줄게. 좋아, 지금이야. 간다. 달려! Let's go!
싫어, 내려.
어디로 가는 거야? 뛰어!
잡아볼까? 잡았다! 빵야!
또 이런 실패구만. 아!
잭스야, 안 돼! 나도 죽는 거 아니야?
30초밖에 안 남았다고.
움직이기만 해봐라.
얘들아, 뛰어야 돼.
두고 볼 수만은 없다고! 에이, 뜨시!
안 되겠어. 변신 광선!
뭐야, TV맨이 됐잖아. 혼쭐을 내주겠어. 스크린 공격!
이건 반칙이잖아.
빨리 가자고.
알겠어. 넌 이제 죽은 목숨이야. 빵야, 빵야.
또 복수를 해주겠다. 뚜시, 너도 이리 오라고. 아!
난 쏘지 말라고. 어허허.
거의 다 왔다고. 아!
나 이제 어떡하지?
난 절대 죽지 않아. 쏘지 마.
합격.
합격이라고?
합격 배지 받으라고.
어?
오예!
이제 나가도 좋아.
어? 문이 생겼잖아. 탈출할 수 있는 건가? 그래! 여길 나가면 난 자유의 몸이 되겠지? 고마워! 바이바이!
탈출구라고? 이상하네. 그게 아닌데. 다음 게임이지롱. <laughs>
뭐야 이건? 여긴 또 어디야?
안녕, pomni.
여긴 이상해.
우리는 레인보우 프렌즈라고.
내가 잘못 들어온 것 같아. 갈게. 여길 나가야겠어.
어딜 가려고?
이란.
여긴 정말 재밌는 곳이라고. 마음껏 즐겨도 괜찮아.
여긴 지옥이야.
꺼져.
우리 친구들을 소개할게.
안녕, pomni.
응, 안녕.
우, 뭐야? 얘도 네 친구야?
아닌데. 도망가.
여기에 숨는 게 좋겠어.
헉, 옆에 왔어.
들키면 끝장이라고.
너무 무서워.
들키지 않으려면 조용히 하라고.
우리 죽을 것 같아.
헤이, 여기야, 여기라고. 나의 광선검으로 너를 없애주지.
우와!
빵야.
소용없잖아.
일단 튀어.
살려줘. 이게 무슨 일이고.
안돼, 얘들아. 약물을 주입해야 되겠어. 자, 간다. 받아라. 아! 내 몸이 왜 이래? 이제 어디로 가야 하나?
뛰어.
지금 뭐 하는 거야?
잠깐만, 너 나랑 닮았잖아.
지금 우린 위험하다고.
진정하라고. 아무 일도 없을 거라고.
얘들아.
왜 그래? 으악! 도망쳐!
제발 날 잡아먹지 마. 난 맛없는 도마뱀이라고.
얘들아, 오렌지가 당했다고.
우리도 뭔가 해야겠어.
아무래도 이 몬스터는 폼니를 찾고 있는 것 같은데?
맞아, pomni.
우리가 폼니를 찾자고.
조금만 더 빨리 뛰어봐.
너무 힘들다고.
뭐야, 무슨 일이야?
안 돼!
진정하고 다른 친구들을 찾아보자. 오렌지야, 깨워줄게. 안 돼! 내 목소리를 들었을 거야. 살금. 살려줘! 갈 곳이 없잖아. 안 돼! 제발 살려줘!
pomni, 도망가! 여긴 나한테 맡겨! 오, 오,
이제 어떡하지?
폼니를 잡았다고.
어? 떡, 우리 이제 어떡해?
우리가 힘을 합쳐서 싸우면 되지.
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?
당연하지. 다 같이 공격!
가자!
떨어지라고!
우리의 힘을 보여주마! 점프! 에임! 기다려! 간다! 뚜시! 또!
망한 것 같은데? <laughs>
웃지 말라고!
으악! 우리 이제 어떡하냐?
진정하라고. 얘도 별것 없다고.
아, 안녕, 카우프모. 진정해.
짜잔, 내가 왔다. 어? 멈춰!
어떻게 된 거지?
넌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. 짜란!
정말 무서웠어.
친구들 왜 이래? 모두들 다시 되살아나라. 짜자잔!
살았다.
움직일 수 있다고! 우리 살았다!
놀라게 해서 미안하구만 친구들. 이제 우리 갈 시간이네.
우와, 빨리 나가고 싶어.
응, 넌 아니야. 우리랑 같이 갈 수 없다고.
아, 왜?
너는 여기 남아서 재밌게 즐기고 오라고. 바이바이.
나만 남겨두고 가다니. <laughs>
난 예술가가 될 거야.
딱 걸렸어. 내가 멋진 거 보여줄게. 뚜시!
뭐 하는 짓이야? 정말 무례한 짓이라고.
킹 받지?
아우, 킹받아.
안녕.
쟤 왜 저런 거야?
난 간다잉.
아우, 열받네. 에이,
래거사, 무슨 일 있어?
무슨 상관인데?
미안해.
아, 미안해. 너한테 그런 거 아니야.
또 내 쌍둥이 여동생이 사고를 치고 다니나 보다.
나의 왕국 완성.
이게 무슨 왕국이야? 내가 새로 만들어주지.
아니, 누가 건드리는 거야?
새로운 걸 만들어준다니까.
아니야, 그만해.
하나 남았네. 에이, 좋았어.
멈춰.
짜잔.
딱 내 손.
난 손은 필요 없어. 좋구만.
정말 왜 이래?
<laughs> 이제 새로운 걸 만들어볼까? 나의 작품 어떠냐?
이게 뭐야?
발사!
또.
<laughs> 꼴 좋구만. 괴롭히는 게 제일 재밌어. 바이바이.
킹가, 괜찮아?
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?
말 걸지 말라고. 너가 그랬잖아.
내 쌍둥이 여동생이었다고.
안녕, 잭스.
어, 안녕. 무슨 일이야?
이거 주려고. 뜨시.
아,
<laughs> 꿀잼.
어? 뭐야?
이건 내가 가져가겠어. 고마워.
안 돼. 여기도 당한 것 같아.
잭스, 무슨 일이야? 괜찮니?
너?
나 아니라고.
키를 찾아야 돼.
이 방이구만. 광대 녀석을 끌어내 볼까?
안 돼, 동생아, 그만!
못 말리는구만.
열어볼까?
와! 이런! 큰일 났다!
이제 어떡하냐? 안녕, 친구들. 어, 뭐야? 넌 얌전히 방에 들어가. 저 방문키는 너무 위험하니까 내가 가져가야겠다고. 뾰로롱. 너 때문에 키 뺏겼잖아. 어? 너 누구야? 처음 보는데?
저는 폼니의 쌍둥이 동생이에요.
아하, 기억났어. 너의 실체를 드러내라고.
이럴 수가!
이제 너의 집으로 돌아가라. 다들 조심하도록 해. 근데 누가 이런 바이러스를 가져온 거야? 폼니야, 너 뭔 짓을 한 거야?
나 그냥 여기서 탈출하려고!
탈출?
오. 자, 오늘은 혼스트럼프 FNF3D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 앙꿈토띠.